조추첨 시작할게요. 조추첨 하기 전에 그 룰 설명 못 들으신 분들 있을 것 같아서 <clears throat> 변경된 부분도 좀 있어가지고 그거 먼저 좀 설명드릴게요. 너무 갑자기 하는 대회라 이것저것 막 정한 감이 좀 있는데 추천과 질차는 안 하셔도 되고요. 계속 방송한 게 아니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위에서부터 보면 이전 뭐 대회에서는 장비를 정해서 갔는데 이번에는 자유로 하기로 했어요. 마비 무기를 제외하고 자유로 하는 걸로 했고요. 그리고 방어구는 역시 제한 없음. 어, 장식조, 호석, 특수장비 다 마찬가지고, <clears throat> 기타 아이템에 관해서는 이제 폭탄 금지, 폭탄 금지고 그레이트 회복약 열 개, 비약 두 개, 강주약 두 개, 활 쓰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 강주약까지 넣었어요. 그리고 기본 버프 아이템 저 네 개는 쓰셔도 되고요. 출발 전에 버섯으로 버프하고 가는 건 안됩니다. 기억해두세요. 버프하고 가는 거 안돼요. 원래 그리고 조를 공개수님이 하기로 했는데 연락이 안 돼서 오늘 대회를 하는 걸 모르세요. 그래서 로아님이 대신 들어오시기로 했고요. 참가비는 일 인당 오천 원씩 걷어서 우승자 팀의 엠빵으로 넘어갑니다. 계좌번호는 우리은행 일공공이 삼사육 사칠공사공이 정혜민씨 앞으로 <laughs> 꼭 보내주세요. <laughs> 안 보내주시면 <laughs> 센준이 옵니다. 네. 이제 설명드릴 건 다 드렸고, 다 오셨나요? 대회 참가하시는 분들 채팅 한번 쳐주실래요? 지금 보고 계신 분. 조추첨 시작하겠습니다. 제삼 미드나잇 토벌대회 조추첨식 일, 이, 삼, 사 총 네 개 팀이고요. 한 팀당 세 명씩 편성합니다. 한 팀에 한 명씩 먼저 까보고 그 다음 팀, 그 다음 팀 넘어가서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깔게요. 일단 첫 번째 팀의 조장 누구일 것인가. 아, 근데 이게 제대로 안 보일 텐데. 이걸 테스트를 안 해봤네. 잠시만요. 이거 테스트 해봐야겠다. 조추첨 시작합니다. 잘 보이고 있죠? 첫 번째 팀, 첫 번째 팀원 센조님! 역사는 밤에 이루어지죠. 그 역사의 주인공은 저희 팀원입니다. 라고 포부를 밝혀주셨습니다. 센조님 저번 대회에서 굴욕을 당하셔가지고 이번 대회 아주 버-, 벼르고 계세요. 자, 그럼 두 번째 팀의 비지엠이 너무 작다고요? 좀 키웠어. 두 번째 팀 첫 번째 멤버 잭님! 잭님 이번 대회 처음 참가하시는 거죠? 잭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해주셨어요. 참가 못하실 뻔했는데 이번 대회 일 등에서 본보기로 보여줍시다. 세 번째 팀 첫 번째 멤버 팽님! 예능 가자! 예능을 좋아하시는 분인데 같이 해보면 그렇지 않습니다. 나는 삼 팀만 안 걸리면 돼. 사 팀 첫 번째 멤버 로아님! 로아님은 이제 공개수님 대신해서 들어오신 분이죠. 참여를 못할 뻔했어요. 크크크 오늘인가 숨겨놓은 흑염룡이 깨어날 때인가. 중이병 컨셉으로 멘트를 남겨주셨습니다. 자, 그럼 각 팀의 조장들 다 정해졌고요. 두 번째 멤버 뽑겠습니다. 일 팀의 두 번째 멤버는 세츠나님! 삼 차 비공식 대회 서름을 대각했다. 진정한 소드마스터가 되기 위하여. 아마 태도를 사용하실 것 같아요.
두 번째 팀 두 번째 멤버는 엠버님. 엠버님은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죠? 멘트는 없습니다. 두 번째 팀 뭔가 뉴페이스끼리 뭉친 느낌이야. 아! 아... 세 번째 팀 두 번째 멤버는 밤비 저였습니다. 네 번째 팀 두 번째 멤버 <laughs> 알앤비님, 와우, 알앤비님 험랭 구백 넘는 아주 괴수입니다. 수레를 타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구경하러 왔습니다. 구경꾼이요, 구경. 구경 전문. 사냥하실 때도 다른 사람 어떻게 사냥하는지 구경하신다고 하셨어요. 자, 그럼 두 번째 멤버까지 다 뽑았고 이제 마지막 수킹님 일 팀에 들어가십니다. 쉬라고 멘트를 남겨주셨네요. 아까 낮에 채팅에서 누가 오줌 마렵다 그래서 하루종일 저 말씀만 하셨는데 제노지바 잘 잡으실 수 있겠죠. 조작 아닙니다. 조작 아니고요. 조작이면 제가 여기 들어갈 일이 없겠죠. 하, 이 팀의 마지막 멤버 상희님. 상희님 오셨나요? 지금 대회 참가하시는 거 맞죠? 어흥이라고 멘트 남겨주셨어요. 호랑이? 약육강식의 정점에서는 제노지바 씹어 먹겠다는 말이죠. 그리고 삼 팀의 마지막 멤버 제발 비비기님! 비비기님 다가오지마! 라고. 비비기님 무기가 데미지 칠짜리 쓰신다고 하셨는데 제작을 하셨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그리고 사 팀 마지막 멤버 한 명 남았죠? 누가 빠졌지? 아, 매드오네님. 매드오네님 일 등 하면 치킨 시켜 먹어야지. 클로에님 가게에서 시켜 드시고요. 네, 가깝다고 들었는데.
이렇게 네 팀 멤버 모두 정해졌습니다. 순서는 어, 잭님이 일찍 하셔야 된다 그래서 <clears throat> 원래는 일, 이, 삼, 사 이 순서대로 하려고 했는데 잭님이 첫 번째로 들어가고 그 다음 센주님 팀이 두 번째, 그리고 세 번째 팀, 네 번째 팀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설명도 끝났고 조추첨도 끝났고 본편인 대회 시작해야겠죠. 제가 방송을 필수로 다시 키고 말씀을 드릴게요. 리방을 하겠습니다. 조추첨 끝났습니다. 짝짝짝.